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플로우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만원 부근에서 두 달 만에 이천 원까지 내려왔죠. 뭐 추가로 하락을 하기보다는 이천 원을 유지를 하면서 비트코인이 삼천만 원만 유지를 해준다면 기술적인 단기 반등은 어느 정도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상장 이후에 반등이 나왔고 또다시 하락을 했죠. 여기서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가 있었는데 코인 시장의 영향으로 지금 두 달 만에 거의 한 다섯 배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라갈 때도 이전처럼 탄력을 받으면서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바닥만 확인이 된다면 상승을 하는 데 있어서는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상 우선 사천 원까지는 올라와줘야 탄력을 받을 수가 있죠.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이천 원을 유지를 하면서 횡보를 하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플로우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이천오백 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삼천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이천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플로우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